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은 패망하는 대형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진노의 대접에서 일곱 대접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데, 아브라함은 모리아산, 노아는 아라랏산, 모세는 시내산, 예수님은 감람산에서 하나님의 모든 역사는 이와 같이 산에서 역사하십니다. 다시 말해 산이 조직체죠. 따라서 주님이 거느리신 산이 시온산입니다. 산상 시온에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는 자들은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알게 하심으로 이들의 믿음의 선진들이죠. 요한복음 14장 26절 29절에는 보혜사 곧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제 일이 이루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이루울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믿음 있는 자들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에 의해 사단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재앙에서 벗어나 심판에 이르지 않는 것이죠. 거기에는 믿음의 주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심으로 천사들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계시록 16장은 심판장입니다. 계시록 16장 1절의 심판장은요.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이 진노의 대접을 첫 장막인 땅에 쏟으라 하셨는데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이것이 계시록 13장 3절의 말씀. 이와 같이 땅이 사람이죠. 사람을. 그러나 여호와여, 주는 우리 아버지 신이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라. 이사야 64장 8절 같이 흙으로 만들어져 땅으로 비유했습니다. 땅은 백성이고 하늘은 지도자이죠. 그리고 주님이 토기장이십니다. 그릇이 사람인데 성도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담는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 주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사도행전 9장 15절의 말씀인데, 이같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택한 그릇이죠. 우리도 주님께서 택한 그릇이 되어 거기에 진리를 담는 그릇이 되어야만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의 그릇은 하나님이 깨버리는 모압 그릇입니다. 모압은 예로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의 그 찌꺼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그릇을 기울일 자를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것이 예레미야 48장 11절 12절 말씀이죠.
이와 같이 우리는 대접이 사람이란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진노의 말씀을 담아 쏟아 버리는 것이 심판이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한테 성령을 담아 역사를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한테 하나님의 영을 담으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마귀도 사람에게 귀신의 영이 침투해 들어가면 사단이 된다는 것이죠. 초림 당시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주님의 영을 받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리스도의 말씀만 온전히 전하고 갔습니다. 오늘날도 주의 종이라 한다면 자기 육신이 죽어야 하나님 성령의 일을 감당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땅의 목사들은 바빌론 세상 교리가 많이 섞여 들어서 사단의 역사만 합니다. 성경 말씀에 자기 생각이 섞이면 사단한테 미혹당한 겁니다. 그러므로 성경 갖고 육신의 생각에 들어가면 그게 바로 사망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성도라면 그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입니다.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기이 쓰는 것도 있고 천이 쓰는 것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디모데 후서 2장 20절이죠. 이와 같이 하나님께로부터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길 원해야 합니다. 금그릇은 자기를 완전히 없애고 금같은 보배로운 말씀만 담은 그릇이고, 나무와 질그릇도 깨끗이 하면 보배로운 질그릇을 소유한 자가 됩니다. 그러려면 빛, 말씀을 우리 그릇 심령에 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6, 7절의 말씀 보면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하심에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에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보배로운 질그릇을 소유해야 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그리스도 말씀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능력의 빛을 비춤으로 어둠이 흘러가죠. 따라서 보배를 가지면 소유자가 되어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이런 자들만이 지금 교회가 잘못 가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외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증한 일로 인하여 진노의 일곱 대접을 쏘아 부으십니다. 에스겔 9장 4절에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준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교회들의 잘못된 것을 보고 탄식하는 자한테, 에스겔 선지자한테 여기다가 즉 말씀을 갖고 인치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 나머지는 심판하라는 것이죠. 이를 맞으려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니라. 하늘로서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요한복음 3장 31절 말씀, 예수님의 증거의 말씀이 받아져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소유권이 주님한테 있습니다. 그러므로 심판은 하나님의 인맞은 자들한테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는 심판을 보류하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깨우쳐야 합니다.
계시록 7장 3절 4절을 보면은 가로되 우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 맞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 맞는 자들의 14만 4천이라. 따라서 심판은 애굽 세상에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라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인을 맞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생각과 마음에 주님의 말씀만 고스란히 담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심판은 정죄입니다. 심판하는 권세는 예수님한테만 있습니다. 아무리 아울러 계시록 16장의 전체의 내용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일곱 대접의 답에 땅에 쏟으라는 것이죠. 마지막 재앙인 일곱 재앙을 포함한 모든 재앙은 말세 기간 동안에 이 세상에 일어날 심판과 재앙의 내용을 각기 다른 심판에서 반복적으로 기록해 놓습니다. 그 재앙이 처음에는 3분의 1에서 점차 전체로 확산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계시록 16장 2절에 보면 첫째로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약하고 독한 헌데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나더라. 첫째 대접이 땅에 쏟아지니까 악하고 독한 헌데가 악한 사람들한테 생깁니다. 또한 첫째 나팔 재앙에서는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서 사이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서 사이고 각종 푸른 풀도 타서 사이더라. 계시록 8장 7절인데 둘 다 재앙이 땅에 쏟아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재앙이 쏟아진 것이 666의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인데 그들이 또 내가 봄에 개구리 같은 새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 입에서 나오더니 계시록 16장 13절 말씀대로 전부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죠. 우상 탐심이 거짓 스승이요. 그러므로 거짓 스승에 매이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다가 이 세상 종교입니다. 따라서 성경 말씀 갖고 거짓말이 나오는 종교인들은 전부 우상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다니엘서 7장 1절에서 3절을 보니까요. 바벨론 왕 벨사살 원년에 다니엘이 그 침상에서 꿈을 꾸며 내 속으로 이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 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가로되 내가 밤에 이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돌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니. 다니엘 1장 7장 1절 3절의 말씀이죠. 큰 짐승이 나오는 바다가 네 짐승이 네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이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서 입니다. 이것이 계시록 13장 16절이죠. 이들로 인해 세상에 있는 교회의 영들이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하나님의 영이 없어 사명을 못하면 그게 죽는 것이죠. 즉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고린도전서 15장 22절 말씀대로 아담 안에 있는 자들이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으면 누구나 죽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5장 25절 같이 예수님 말씀이 들어가면 다시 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상에 있는 영혼들은 다 죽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영생을 얻습니다. 계시록 16장 3절 4절에 보니까 둘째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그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으니 쏟음에 피가 되더라. 영계도 네 생물이 있습니다. 절의 문 입구에 사천왕이 있듯이 하나님의 영에도 사천왕이 네 생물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인자 같고 독수리 같다는 것이죠. 이게 영계에 있는 네 생물입니다. 그러나 바다, 즉 세상 가운데 있는 생물들은 이 땅의 짐승들이죠. 이곳에 첫째 대접을 바다에 쏟으니까 피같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두 번째 나팔 재앙에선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지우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이 3분의 1이 죽고 배들이 3분의 1이 깨어지더라. 계시록 8장 8절 9절이죠. 이와 같이 대접 재앙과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인해 재앙과 나팔 재앙에서 이미 충분히 설명했듯이 전쟁, 기근, 질병, 자연재해와 같이 즉 바다 세상이 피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보다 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어떠한 결과가 초래하는가에 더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대접재앙은 영적인 면에 비중을 두고 해석해야 하는데 이 일곱 재앙들은 분명 이 말세 기간 동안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에게 공의 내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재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재앙이 짐승의 표를 받는 사람들과 우상에 경배하는 자들에게만 내려진다는 것이죠. 이는 이 땅에 내리는 재앙의 영적인 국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도들도 똑같이 재앙에 노출되어 있지만은 그것이 우리에게는 심판과 재앙이 아니라 오히려 회개하고 돌아설 수 있는 은혜의 수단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앙이 666인 짐승의 표, 즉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과 우상 숭배하는 자들에게만 임한다고 기록된 것이죠. 그래서 대접이 바다, 즉 세상에 쏟아지니까 바다가 피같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바다는 세상이요 물은 저주, 심판, 죄악, 그 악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에는 다시 바다가 있지 않고 와 같은 다른 유리바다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물에 대해서는 계시록 17장에서 세상을 미혹하는 음녀가 물 위에 앉아 있는 것을 표현합니다. 계시록 17장 1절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맑은 물 위에 앉은 음녀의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이 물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더라. 이거 계시록 17장 15절 말씀대로 자체적으로 해석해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바다에 쏟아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택함에서 제외된 악의 세력을 쫓는 세계 모든 거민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대접은 강과 물에 쏟아졌는데 따라서 세 번째 나팔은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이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3분의 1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이것이 계시록 16장 10절 11절 말씀입니다. 강과 물샘에 떨어졌다는 것이죠. 이 재앙은 출애굽에서 첫 번째 재앙과 흡사하는데 애굽 사람들의 신으로 섬기고 있던 나일강을 피로 만들어 버렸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신을 죽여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바다와 강과 물에 떨어지는 대접 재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악한 무리들의 신으로 섬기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죽여버리는 재앙인 것입니다. 따라서 피같이 되었다는 것은 죽었다는 것이죠. 즉 셋째 대접을 강과 붉은 은에 쏟자 피가 된 것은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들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매, 계시록 9장 14절 말씀대로 여기서 큰 강은 유브라데스 강인데 네가 사흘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길에 있으면 어찌미요 또 하수를 마시려고 앗수르길에 있으면 어찌미요. 예레미야 2장 18절 말씀에 유브라데 강 자체가 바로 하수다는 겁니다. 하수는 비진리요, 이는 바벨론의 비진리가 따른다는 뜻입니다. 강이 피가 된 것은 진리의 말씀이 없으니까 교인들이 다 떠난 것입니다. 계시록 16장 5절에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가로되 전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신 의로우시도다. 세 번째 대답이 쏟아지고 난 뒤 물을 차지한 천사가 등장하는데 물을 차지한 천사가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시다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예수께서 십자가 달리심으로 큰 심판이 참되고 의로우시다고 한 것이죠. 이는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계시록 6장 10절 말씀대로 바로 이 기도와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라면 사단의 세계에서 빠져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피 흘린 말씀을 받는 자들과 하나님께 나오고 또한 그들만이 성령, 즉 말씀을 마음에 받들어 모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기도는 육이 몸담고 있는 이 땅의 것이 아니라 내 정신이 가 있는 시온산인 하늘의 도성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길 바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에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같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신 곳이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기서는 천천만만의 영들이 있습니다. 지성소에 올라간 자들은 아벨의 피보다 더 진한 피가 우리의 심령 안에 흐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할 때 거기가 바로 천만 천사 영이 거하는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계시록 11장 18절 이방들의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무론대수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이시다. 계시록 11장 18절. 누구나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죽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이 다 성령 안에 있으면 생명이 있고 자고 생명이 있는 자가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그 심판이 의로운 또 다른 이유가 저희가 성도들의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셨으므로 저희도 피를 마시는 것이 합당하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의로우신 것이 이유다라는 것이죠. 악은 악대로 선은 선대로 심판과 구원의 확실성을 갖고 계신 분에게 의로우신 겁니다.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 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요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 여기어 크게 기이 여기니. 계시록 17장 4절 6절의 말씀인데 악한 세력들이 바로 성도들로 하여금 피를 흘리게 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역시 그 피에 상응하는 재앙을 그들의 시간 속에서 지금 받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악인들에게 앞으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선언함과 동시에 그 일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발현하기에 필연적이라는 것을 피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관계에서 그 관계가 요구되는 것을 성실하게 수행해낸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백성들한테 피를 흘리게 한 악한 무리들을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천사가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자기 백성들의 편이라 철저하게 복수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바벨론을 심판하신 일이 의로운 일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잘못된 게 하나도 없고 참되고 의로운 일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사단의 세계에서 속히 나와야 한다는 것이요. 예수님이 피 뿌린 말씀을 받은 자들은 심판하시기 전에 깨닫고 주님께로 나옵니다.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심령에 받들어 모시는 것이죠. 따라서 성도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정신에 담은 자들은 신구약을 마음대로 갖다 먹을 수 있습니다. 혹여라도 성도가 음녀들의 것을 탐하고 있다면 그것을 다 버리고 주님의 말씀만 담아야 예수의 피를 마신 자로 인정받고 주님 앞에 합당한 자로 바로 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는 흰 옷을 입어야 됩니다. 계시록 3장 4절 말씀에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흰 옷은 세마포 옷인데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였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계시록 19장 8절 말씀대로 세마포는 이와 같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합당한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들이요. 그들한테는 그리스도의 향내가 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합당한 사람 속에 합류하려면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이런 어린 양이 이 책을 떼시는 것이죠. 이 책을 뗄 수 있는 자 안에서 들어가려면 예수님의 말씀을 갖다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계들한테 속한 자가 되어 영혼의 눈이 떠지는 것이죠. 또한 그러려면 불로 연단된 말로 부유하게 해야 합니다. 흰옷은 예수님의 깨끗한 말씀 옷입니다. 영혼의 눈이 떠지려면 실로암에 가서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 자체가 실로암이고 다윗샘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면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열어주십니다. 문을 열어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 심령에 그리스도의 말씀, 즉 영이 들어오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님의 양식이 곧 나의 양식이 된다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양식 자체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행하는 그 일이죠. 성도는 그러한 아들을 보고 믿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면은 내 영혼이 자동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하나님의 비밀이 소유합니다. 그러므로 그 속에 지혜와 지원, 지식의 모든 부하가 다 잠겨 있습니다. 그 부하야말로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로 우리의 심령에 날마다 생명 말씀의 강으로 흘러 넘치신 겁니다. 주님이 하나님께 순종만 하셨듯이 우리도 순종만 하면은 의롭다 하시고 영원하게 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이게 성도의 사명들이죠. 이 일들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피면 그가 하시는 것이죠. 선한 일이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을 기쁘게만 받아들여야 됩니다. 성도들의 영혼 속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게 자동으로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이죠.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